강한 우리는 약한 자들의 연약함을 용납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면 안 됩니다. 우리 각자는 이웃을 기쁘게 하여 선을 행하도록 세워나가야 합니다. 참으로 그 마시아흐께서는 자신을 기쁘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기록되기를 당신을 욕하는 비난들이 제게 닥쳤습니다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
참으로 이전에 기록된 모든 것은 우리를 가르치려고 기록된 것이니 성경의 인내와 위로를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소망을 가지게 하려는 것입니다. 인내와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예슈아 마시아를 따라 서로 같은 생각을 하게 하시고 다같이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슈아 마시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기를 빕니다. 그러므로 그 마시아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여러분을 받아들이신 것처럼 여러분도 서로 받아들이십시오. 참으로 내가 말하는 것은 이러합니다. 마시아께서 하나님의 진리를 위하여 할례받은 자의 사역자가 되신 것은 조상들과의 약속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들로 하여금 인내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려는 것입니다.